아버님 지금 돌아가신 지 몇 년 됐어?
지금 이십일 년 됐어요.
헉, 벌써
이천 년도에 돌아가셨더라고요.
미스코리아 되고 나서네?
네.
아, 미스코리아 되는 거를 왜?
되게 반대하셨어요. 하는 거를. 수영복 입는 게 너무 싫다.
아, 수영복. 그래, 맞아. 미스코리아 수영복이 조금 많이 파였지.
그때 파란색 수영복에 엄마랑 몰래, 몰래 출전을 하, 해서 됐는데, 어, 딱 되고 나니까 아빠가 첫 마디가 그 고생했다.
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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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딱 한마디. 그래, 고생했다.
그럼 아버님이 그 미스코리아 되고 난 다음에는 자기가 아무래도 연애 활동을 조금 했잖아.
음, 음.
아버님이 그때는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막 밀어주셨어?
안 그랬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왜?
되게 싫어했었어요.
왜? 어, 아버님 왜 그러셨대? 응? 어. 음, 음, 음,
지나고 보니까 그냥 걱정되고 좀 내 딸이 이렇게 사람들한테서 뭔가 고생하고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으셨던 것 같아.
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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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그게 음, 잠깐이었죠. 잠깐 그렇게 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방 갑자기 이제 간암 때문에 돌아가셨는데
근데 아버님이 간암 때문에 투병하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?
한 육 개월?
육 개월.
육 개월 정도로 급속도로 그냥 착착착 안 좋아지셔서 음.
아, 갑자기? 아,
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그 당시에 아버지는 되게 스트레스가 엄청 많은 그냥 한국 가장의 모습으로 되게 외롭게 있으시다 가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그냥 제 기억 속에 뭔가 드라마처럼 자꾸 연상이 되는 거예요.
네.
그냥 아빠의 그 뒷모습이. 음. 그러면서 이제는 내가 어, 성인이 돼서 아빠랑 술 한잔도 할 수 있는 나이지만 안 계시고 어, 그런 것들을 추억할 수도 없고, 그리고 그 당시에 뭔가 저한테 음, 만약에 지금 살아 계셨다면 아빠면 저한테 되게 많이 이렇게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셨을 것 같은데 안
네.
그렇죠.
계시니까
네.
뭐랄까 되게 애쓰시고 살았더라고요. 근데 그때 당시 아빠 나이를 생각하면 지금 저보다 얼마 많지가 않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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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나이가 들어보니까 아, 나 같은, 나 같은 한 청년이었을 것 같은 거예요.
음, 음,
그때는 나한테는 엄청난 어른이고 엄청난 아저씨고 아빠인데 지금 내가 그 나이가 비슷하게 되다 보니까 되게 버거웠을 것 같은 나이고 아직도 책임져야 할 게 너무 많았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 내가 그 가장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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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서.